안녕하세요. 이웃집 이야기를 들려주는 인생고개입니다. 우리 이웃집 사람들은 집 살 때 90%는 대출받아서 집을 삽니다. 이것이 현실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화장실 문짝 하나만 본인 지분이고 나머지는 은행 소유로 되어 있다고 말을 합니다. 이 집 주인 너무 정확하게 알고 있다고 생각 들지 않으세요? 젊을 때는 흙수저로 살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금수저로 살고 싶어서 사고를 크게 친 할머니가 있습니다. 사무실에 할머니하고 30대 중반으로 보이는 남자가 들어오시는 겁니다. 전에도 한번 대출 때문에 방문했던 할머니였는데 또 방문을 하신 거예요. 할머니, 오늘은 어쩐 일로 오셨어요? 우리 집 대출 좀 알아볼라고. 할머니, 전에도 대출 알아보셨잖아. 요즘은 소득 자료가 없으면 대출이 힘들다고 은행에서 말씀드렸다 했잖아. 그런데 왜 또? 우리 집에는 대출 하나도 없다. 내 집 잡히고 대출한다는데 은행에서는 왜 안 된다 하는데. 되는 방법을 찾으면 있을 수도 있죠. 그러나 이건 역시 할머니 조건으로 봐서 힘들다는 거지. 갑자기 함께 온 남자가 10원짜리 욕으로 아따 이 아줌마 말 많네. 대출이 된단 말인겨 안 된단 말인겨. 그렇게 급하면 새벽밥 챙겨 먹고 은행 가서 직접 물어보시지. 부동산에 왜 다 늦은 밤에 오셨을까? 아이 참 답답네. 은행에서 안 된다고 하니까 혹시 방법이 있나 싶어서 왔지. 내가 미쳤다고 내가 여기 왔겠어요. 그럼 할머님 대신 손자가 소득 자료를 제공해 보세요. 삼자 담보로 대출받을 수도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우리 손자가 빚이 많아서 은행에서 대출 안 된다 하더라. 그럼 대출받을 방법이 없죠. 본인이 잘못 살아놓고 왜 엄마한테 시비를 걸어요? 아니다. 내가 잘못해서 그렇다. 집 팔면 된다 아인겨. 이 집 급하게 팔면 얼마 하면 팔릴지 그거부터 말해보소. 할머니가 살고 있는 집 팔면 할머니는 어디에서 살아야 되는데요? 전세라도 하나 얻어서 살아야지. 별 수 있는겨. 나는 싫대. 다 늙어서 내가 뭐 한다고 이 나이에 나무집 살이를 할 거고. 할매는 내 죽는 꼴 보고 싶나? 내가 누구 때문에 요 모양이 되었는데. 그래 이놈의 새끼야. 내 혼자 잘 살려고 하다 이렇게 된 거가? 네 평생 돈 벌어서 내인데 몇 푼 갖다 줘봤노? 네 돈이나 벌어봤나? 네 애미 애비 우리 집에다 핏덩어리 던져놓고 이날 이때껏 코빼기 한 번 안 보여도 내가 김밥 팔아서 먹이고 공부시키고 해놨더니 이 할매에게 네가 그러면 안 되지.
와, 내보고 이제 와서 죽으라고? 니한테 손해 입힌 거 다 토해놓으라고? 또 행패 한번 더 부려봐라. 집집마다 사연 없는 집은 없는 모양입니다. 정확하게 새벽 2시 41분. 제가 잊어버리지도 않아요. 아파트 단지를 송두리째 삼켜버린 비명소리와 지스대는 개소리에 창문을 열었는데 큰 TV가 베란다 바깥에서 휙 하고 떨어지는 겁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것이 할머니 집에서 떨어지는 TV였던 것입니다. 손주가 할머니 집에서 행패를 부리는 이유는 부동산 경기 좋았을 때 할머니가 아파트를 사고 팔아서 돈을 좀 많이 벌었나 봐요. 그때부터 본인도 할머니 덕에 직장도 때려치우고 금수저 같은 생활, 비싼 외제차에 좋은 음식 먹고 어깨 쫙 펴고 폼나게 월급쟁이 친구들 무시하면서 살았는데 마지막에 할머니가 손자 가족 명의로 갭 투자를 한 아파트 세 채가 모두 물려버린 겁니다. 세입자는 계약기간 만료되었다고 나간다고 하는데 요즘 아파트 값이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현재 아파트 매매 금액보다 옛날에 들어갔던 전세 금액이 더 많이 높기 때문에 발목을 딱 잡힌 거죠. 같은 금액으로 전세입자는 절대 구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집을 팔아서 줄 수밖에 없는데 집을 팔려고 하니까 매매 금액과 전세 금액 차익이 너무 크게 난 거예요. 옛날에 전세금이 되게 비싸게 들어갔거든요. 그 차익 금액이 없어서 할머니에게 대출 받아라고 하고 집 팔아라고도 하고 이렇게 행패를 부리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 주인은 할머니니까 손자는 당연하게 해결하라고 할 수밖에 없죠. 편하게 말해서 할머니 같은 사람들 난 참 답답하다고 얘기했어요. 한참 집 사고 팔 때 본인이 대단한 것 같고 부자라고 착각하고 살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손자에게 해줄 거 다 해주고 명의 빌려서 또 집을 사고 팔고 하면서 멀쩡하게 직장 다니던 손자 반백수 만들어 놓은 거 이거 다 할머니 잘못한 거라고 했습니다. 할머니, 사람들이 남의 돈을 너무 쉽게 생각을 해. 은행 대출만 대출 아니거든요. 전세금도 빚이라는 걸 왜 몰랐을까? 할머니, 저 세입자들 모두 어떡할 건데요? 욕심이 욕심을 낳고 화를 부른다는 걸 할머니 진짜 모르고 있었어요? 안 되면은 불내 버리지 뭐. 아, 그런 방법이 있었어? 그것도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젊은 사람들만 쓰는 말인 줄 알았는데 할머니가 그렇게 말하니까 정말 무섭다. 할머니 정말 나쁜 사람이네.
이 할머니는 거주하고 있는 집을 팔아서 손주 앞으로 투자한 아파트에 돈을 보태서 급매로 처분했습니다. 시간은 좀 많이 소요되었지만 세입자에게 금전적인 손해는 입히지 않고 마무리되어서 정말 다행이긴 했지만 할머니는 전세가 아닌 월세로 이사를 갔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영끌러 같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탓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누가 빚내서 투자하라고 부추긴 사람들 아무도 없었기 때문이죠. 남들 따라서 불확실한 미래에 내 재산을 맡긴 것은 본인의 선택이었고 남의 돈 빌려서 이득을 보려고 한 것도 본인의 욕심이었잖아요. 집값이 폭락을 했다고 사기당한 것처럼 어이없어하고 억울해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이죠. 빚이란 것은 자기 자본에다 약간의 조미료처럼 가미하면 재산을 늘릴 수 있는 수단은 분명 맞습니다. 하지만 그 빚이 내 재산을 늘리는데 전부가 될 경우에는 또 급속도로 나를 가난하게 만들 수 있는 수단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정상적으로 월급 받아서 저축하면 도저히 집을 살 수 없는 이 사회 구조가 젊은이들을 조급하게 만든 것은 사실이고 누구나 약간의 종잣돈만 있으면 전세 세입자, 전세금으로 이 집을 사고 파는 투자자 아닌 투기꾼들이 많은 것도 사실이죠. 이렇게 말하면 우리는 알뜰하게 종잣돈 만들어서 잘 살아보겠다고 발버둥 치는 건데 왜 남의 돈 거저먹는 사람으로 치부하느냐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사실 돈 없고 백 없는 사람들이 그나마 인생 역전을 만들 수 있는 것도 부동산밖에 없다는 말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나이가 들어 생활비라도 벌어볼까 평생을 안 하던 주식을 한다든가 부동산에 투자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나이가 들어도 투자를 통해 노후 자금을 마련할 수 있죠. 다만 투자에 대한 위험을 충분히 이해하고 본인의 경제적 상황에 맞게 투자를 해야 하는 겁니다. 나이가 들수록 투자에 대한 위험성이 높아지거든요. 결론적으로 노후 생활을 위한 투자 기간이 짧아지기 때문에 혹시 투자에서 발생하는 손실에 대한 회복할 시간이 줄어들고 노후 자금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노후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겁니다. 신체적, 정신적 능력이 저하되면서 투자에 대한 판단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따라서 투자에 따른 위험을 제대로 파악하고 계획을 세우기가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인생고객 여러분들은 대부분 50대에서 60대 분들이잖아요. 나이가 들면 투자를 하지 않는 것이 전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꼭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시면 수익률보다 안정성에 중점을 두거나 자신의 투자 경험과 지식에 맞는 투자를 하시기를 전 추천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웃 중에 전세 끼고 투자를 했다 요즘 역전세로 힘든 사람들 많죠. 누가 집 사라고 칼 들고 협박해서 집 사셨습니까?
본인의 판단으로 대출받고 전세 놓고 투자한 거죠. 실거주 목적으로 매수했다가 몰락한 것 아니잖아요. 실거주면 내가 사는 집 좀 올라가고 내려가면 어떻습니까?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인데 아무 문제 없잖아요. 이득 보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손해보는 것은 억울하다는 것은 인간의 끝없는 욕심일 뿐입니다. 세상에서 최고 행복한 사람은 집 있고 대출 없는 사람이고 빚 없고 집 있는 사람이 세상에서 우리는 제일 부러운 사람입니다. 오늘 인생곡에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